안녕하세요. 주름 지우는 의사 닥터소현입니다. 주름, 흉터, 꺼짐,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떤 시술을 떠올리시나요? 필러, 레이저, 실리프팅. 그런데 요즘 피부가 스스로 새살을 만든다는 시술이 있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요즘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쥬브젠은 간단히 말해서 피부 안에서 다시 피부가 재생이 되도록 유도하는 시술이에요. 구체적으로는 CO₂ 가스와 히알루론산을 0.001cc 단위로 교차로 주입해서 피부 속 세포들이 여기 손상됐네 하고 착각하게 만들고 그 자리에서 콜라겐을 새로 만들어내게 하는 시술이에요. CO2 미세 주입의 콜라겐 재생 효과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연구에서 입증된 바가 있죠. 이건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또한 cross-linked 히알루론산 주입 시 타입 1 콜라겐, 엘라스틴이 증가돼서 잔주름이 개선되고 피부 탄력, 보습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들도 많이 있었죠. 쥬브젠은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활용해서 피부 진피 내에 자극을 하고 회복을 해서 콜라겐을 만들어내고 새살을 만드는 원리인 셈이죠. 이 모든 게 내 피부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과정이에요. 필러는 뭔가를 넣는 거예요. 물론 적절한 양을 필요한 부위에 안전한 피부층에 넣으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하지만 유지력이 짧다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선주름에 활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필러는 볼륨이 부족한 곳을 채우는 목적으로 사용하고, 쥬브젠은 선처럼 그어진 주름을 없애는 데 사용하죠. 쥬브젠의 최대 장점은 유지력이 길고 자연스러운 게 최대 장점이에요. 내 피부가 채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고 오래 가죠. 팔자, 그리고 마리오넷, 이마, 미간 등에 있는 깊게 꺼진 선주름, 그리고 오래된 여드름 흉터나 패인 흉터, 그리고 여드름 흉터 중에서는 rolling scar라고 하는 둥글고 넓은 흉터가 있어요. 필러는 부담스럽고 더 자연스러운 회복을 원하시는 분, 그리고 시술 후에 결과가 오래 가기를 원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려요. 아니에요. 나이가 젊어도 구강 구조 때문에 입이 약간 돌출되시는 분 중에 팔자주름이 깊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입가까지 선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또 눈 뜰 때 이마 근육을 많이 쓰는 분들은 젊지만 이마에 선주름이 생기죠. 이렇게 미세 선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 분들도 그 주름이 진해지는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쥬브젠을 하실 수 있어요.
쥬브젠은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는 과학이에요. 각 주름과 흉터의 깊이, 방향, 조직의 유착 상태를 분석해서 층별로 0.001cc씩 매우 정밀하게 주입해야 되기 때문에 경험 있는 의료진의 해부학적인 이해와 손기술이 결과의 80% 이상을 좌우하게 되죠. 정리하자면 쥬브젠은 자연스러운 회복과 지속력을 동시에 잡는 시술입니다. 남들 모르게 내 얼굴처럼 오랫동안 예뻐지고 싶은 분이라면 쥬브젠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환자분의 마리오넷 주름 개선 시술 장면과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주름 지우는 의사 닥터 소연이었습니다. 안녕!